자, 라이브 구단 선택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그 사전 예약 보상으로 받은 거죠? 예, 사전 예약 그 이벤트 보상으로 받은 건데 이거 까볼게요. 과연 어떤 게 나올 것인지. 아, 팀을 선택해야 되네. 어디로 할까? <laughs> 어디로 할까? <laughs> 랜더스로 할까? 다이노스로 할까? 랜더스로 할까? 다이노스로 할까? 둘 중에 하나 할까? 랜더스 아니면 다이노스 둘 중에 하나 하려고 하는데, <laughs> 랜더스 할게요. 제가 그래도 우리 팀에 애정이 있으니까. 예. NC가 뭐 작년 1등이지 뭐 올해 1등 하겠습니까? 뭐. <laughs> NC 뭐 작년 1등이지 뭐. 자, 가봅시다. 자, let's go! 오, 문승원이면 괜찮아. 오, 이 정도면 상타네. 오, 좋은데? 문승원이면 상타. 좋다. 나이스.